단풍이 무르익은 시월, 대한민국 세종시에서 또 하나의 축제가 개최됩니다. 세종시 장애인 부모회에서 시월 이십구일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이 참석하는 화합하고 즐길 수 있는 제삼 회 한마당 대축제가 개최됩니다. 한마당 대축제에는 언제나 초대 일 순위로 거론되는 대한민국 퍼포먼스 그룹 동동악극단이 특별 초대되어 육백여 명의 회원과 삼백육십여 명의 직원들과 뜻깊은 시간을 함께합니다. 이천구 년 부모님들의 힘으로 설립된 법인이 세종시 장애인 부모회라고 하는데요. 작년에 이어 제삼 회를 맞이한 한마당 대축제에서는 명랑운동회와 노래자랑, 경품 추첨 등 다채로운 행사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제삼 회 세종시 장애인 부모회 한마당 대축제의 발전과 성공을 동동악극단이 기원합니다.
국민가요방송 쇼 온누리아리랑 국제 퍼포먼스 그룹 동동악극단의 무대에 함께합니다. 와락키스.
별 내리는 밤 바닷가에 그대와 둘이 걸으며 하얗게 포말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너를 사랑한다고. 밤 깊어가는 낯선 이곳 떠나온 그대와 나는 서로 기대야 하지, 나누어야 하지. 지난 날 우리 이야기처럼 끝없던 우리 갈등을 저 멀리 떨쳐버리고 키스를 할 거야. 느낌이 오네요. 다시 뛰는 가슴 사랑인 거야. 키스를 할 거야.
느낌이 오네요. 내게로 와요. 키스해요. 끝없던 우리 갈등을 저 멀리 떨쳐버리고 키스를 할 거야. 느낌이 오네요. 다시 뛰는 가슴 사랑인 거야. 키스를 할 거야. 느낌이 오네요. 내게로 와요. 키스해요. 키스를 할 거야. 느낌이 오네요. 내게로 와요. 키스해요. 내게로 와요. 키스해요.